안녕하세요. 호랑골프 이창덕 프로입니다. 더운데 여러분들 몸 건강하게 잘 챙기시고요. 오늘은 제가 이 드라이버를 들고 나왔는데, 연장 가시면 뭐 레슨 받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. 그러면 프로님들이 거기 프로님들이 들지 마세요. 채를 상체를 보고 채를 던지세요. 뭐 이런 말 많이 들으시죠? 근데 뭐 이거를 클럽 잡고 연습해도 안 되고 안 되고 막 뭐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거예요. 뭐 여러 가지 방법도 많이 있지만 뭐 오늘 제가 하는 방법 한번 연장에서 한번 해보세요. 아니면 집에서, 아, 집에서는 안 되시겠다. 길이가 있어서. 자, 우선 이게 어드레스 쓴 다음에 제가 요 밑에 스틱을 놨는데 요게 이제 볼이라고 생각해서 제가 일부러 놓은 건데, 이렇게 드라이브 어드레스 쓰신 다음에 스틱 넓히고 이 팔을 이렇게 뻗어 보세요. 뻗고, 자, 클럽을 딱 잡고 좀 짧게 잡고 하셔도 됩니다. 잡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. 그러면 상체가 안 일어나죠. 제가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허리만 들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약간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 정도는 상관없고요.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왜 이렇게 될 수가 없고 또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. 여기서 이렇게 갈 수가 있잖아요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되면 또 뭐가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이 스피드를 낼 수 있는 연습도 됩니다. 아주 간단하잖아요. 간단하고 또 오른손이 쓰는 지점, 오른팔에, 그러니까 오른손이 힘이 쓰는 지점도 여러분들이 간파할 수가 있습니다. 오른팔이 쓰는 지점은 볼이 위치는 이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구간. 그러면 바람소리가 여기서 납니다. 자, 오늘 영상 어떻습니까? 아주 간단한 연습입니다. 한번